이번엔 나비야 곡을 연주해 볼 거예요. 나비야 곡은 여러분들이 도레미파솔 할 때 배웠던 곡인데 이 곡을 조를 옮겨서 레를 연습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럼 계이름을 한번 읽어볼게요. 첫 번째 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레, 시, 시, 도랄라, 솔라, 시, 도, 레, 레, 레. 선생님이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이번엔 여러분이 천천히 해보겠습니다. 조금 더 천천히 할게요. 준비, 시작! 두 번째 줄입니다. 두 번째 줄 계이름 읽어볼게요. 레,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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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랄, 라, 솔, 시, 레, 레, 시, 시, 시. 이번엔 선생님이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자, 두 음씩 움직이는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손가락 움직이는 연습을 열심히 해보세요. 이번엔 여러분이 불어보겠습니다. 준비, 시작! 세 번째 줄입니다. 세 번째 줄 계이름 읽어볼게요. 랄라 랄라 라시도 시 시 시 시 시 도 레. 차례가기 가락이니까 여러분들이 쉽게 할 수 있을 거예요. 선생님이 먼저 불어볼게요. 준비, 시작!
이번엔 여러분 차례입니다. 준비해보세요. 준비, 시작! 마지막 줄입니다. 마지막 줄은 어, 맨 윗줄, 아, 두 번째 줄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똑같이 해보겠습니다. 계이름 읽어볼게요. 시작! 레, 시, 시, 도, 랄, 라, 솔, 시, 레, 레, 시, 시, 시. 두 번째 줄보다 한음이 적네요. 자, 한번 선생님 불어보겠습니다. 레, 시, 시, 준비, 시작! 이번엔 여러분 차례입니다. 여러분이 해보세요. 준비, 시작! 이번엔 선생님과 나비야 곡을 전체 한꺼번에 불어보겠습니다. 선생님과 같이 천천히 따라해 주세요. 준비, 시작! 자, 이제 나비야 곡을 빠른 버전과 느린 버전으로 나누어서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